자, 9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9번 문제. 슬릿 두 개가 0.4mm 간격으로 뚫린 평면에 파장이 600나노미터인 레이저빛을 조사하였다. 슬릿이 뚫린 평면으로부터 80cm 떨어진 스크린 상에서 중앙의 가장 밝은 무늬를 첫 번째 무늬라고 할 때 두 번째와 세 번째 밝은 무늬 사이의 간격은 얼마인가? 자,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문제에서 설명하는 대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일단은 이중 슬릿이 있다고 그랬고요. 슬릿 두 개. 그래서 이렇게 이중 슬릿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운데가 기준이죠. 기준선으로부터 이렇게 떨어진 곳에 스크린을 그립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스크린을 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얘가 이중 슬릿 무늬니까 여기다가 무늬를 깔끔하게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보통 세 개까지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세 개를 깔끔하게 그려준 다음에 이중 슬릿 무늬는 무늬 모양이 똑같죠? 이렇게 똑같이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보통 무늬 밝기 이런 식으로 무늬가 얼마나 밝은지도 표시하는 문제가 대부분인데 이 문제 풀 때는 얘가 필요 없으니까 얘를 그리지 말고 그냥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간략한 무늬만 그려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두 번째와 세 번째 밝은 무늬 사이의 간격, 밝은 무늬 사이의 간격을 구하래요. 그러면 요것이 밝은 무늬들입니다. 사이의 간격을 구하는데 밝은 무늬 사이 간격을 구하라고 하면 밝은 무늬의 중간, 밝은 무늬의 중간의 간격입니다. 그래서 요 밝은 무늬가 있을 때 그것의 중간부터 이 밝은 무늬가 있을 때 그것의 중간 이렇게 선택해서 요 간격을 구하는 문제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이제 기본 질문이죠. 무늬 중간부터 무늬 중간까지의 간격은 무늬 간격이라고 부르고 델타 X이다. 그래서 델타 X를 적어주시고 무늬 간격이라고 부른다. 해서 이 문제는 무늬 간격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무늬 간격 구하는 문제. 그러면 무늬 간격 공식을 적고요. 그래서 무늬 간격 델타 X는 공식이 L 곱하기 D분의 람다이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주어진 숫자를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주어진 숫자를 집어넣기 위해서 가만히 봤더니 슬릿 두 개가 0.4의 간격. 그러면 미터로 바꿔주시면 얘는 D라고 적고 D는 0.4 mm이다. 이렇게 바꿔주시고, 0.4mm니까 0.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미터이다. 이렇게 미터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600 나노미터. 얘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파장은 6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미터이다. 이렇게 미터 단위로 바꿔준 다음에 나노미터가 10의 마이너스 9승 미터라고 하는 거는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는 거니까 얘는 별표 반드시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나노미터. 그 다음 마지막으로 80cm 떨어져 있다고 했으니까 스크린 거리는 0.8m이다. 해서 이렇게 전부 미터 단위로 바꾼 다음에 이제 무늬간격 공식에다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공식에다가 L은 0.8m, 그 다음에 람다는 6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9승 미터, 이렇게 미터 단위로 바꾼 거. D는 0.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약분 0.4하고 0.8을 약분해주면 2. 그 다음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동그라미 먼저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동그라미 2개, 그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9승이니까 약분해서 10의 마이너스 7승, 그 다음에 얘하고 얘 약분하면 10의 마이너스 4승, 이렇게 해서 10의 마이너스 4승. 그러면 델타 X는 숫자 그대로 2 곱하기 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미터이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2 그대로 적고 6 적고 10의 마이너스 4승 이렇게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미터. 정리하면 1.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미터는 1.2 곱하기 1.2, 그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3승 미터는 밀리미터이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정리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무늬 간격을 구하는 문제라서 숫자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구해 보았습니다. 자, 이 문제의 답은 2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